자, 이번 시간에 우리가 좀 다루게 될 거는 이제 플레이를 해보면 이런 문제가 있지. 내가 바라보는 방향으로 이렇게 이동하고 싶은데 그게 안 되지. 그치? 그래서 카메라가 지금 현재 바라보는 방향으로 이동할 수 있도록 요 처리를 해보려고 해요. 지금 보면 플레이어의 메인 카메라 보면, 자, 그래서 여기 메인 카메라 보면 지금 파란색 화살표가 메인 카메라가 가리키는 방향이잖아. 그치? 근데 얘가 가리키는 방향으로 에서의 앞으로 가라 이렇게 하고 싶은데 그 방향으로 앞으로 가지 않고 어떤 방향으로 앞으로 가냐? 자, 잘 보면 얘는 지금 이쪽 가라, 가리키고 있는데 실제로 앞으로 가라고 하면 글로벌 방향에서의 앞으로로 이동해. 이렇게. 맞죠? 앞으로 가라 그러면 그냥 이 방향으로 앞으로. 오른쪽으로 가라 그러면 이 방향에서의 오른쪽이야. 내가 카메라를 아무리 이렇게 회전하고 해도 글로벌 방향에서의 왼쪽, 오른쪽, 앞으로, 뒤로 이렇게 되는 거야. 그쵸? 어. 자, 이유는 뭐야? 여기서 보니까 이 dir라는 곳에 v가 그냥 값이 일을 들어가면 앞으로야. 그냥 앞으로, 어느 앞으로? 글로벌 방향에서의 앞으로. 우리 모두한테 위로, 아래로, 앞으로, 뒤로. 이거, 이거일 뿐이야. 근데 우리는 뭘 원해? 내가 현재 바라보는 방향에서의 앞으로라고 하고 싶지, 그치? 그럼 이 방향이 변해야 되지. 이 방향이 변해야 되지. 어떻게 변해야 돼? 내가 현재, 이 카메라가 현재 바라보는 방향에, 방향을 기준으로 해서의 앞으로 라는 형태로 변해야 돼. 그치? 자, 변한다는 영어 단어가 뭐죠? Transform. 자, transform. 어, 오케이? 그럼 방향을 변한다 라고 하면 어떻게 해야 돼? Transform direction. 그래서 이 방향을, 이 dir을 변하게 할 거야. 뭐가 바라보는 방향으로? 카메라가 바라보는 방향. 그래서 카메라 점 메인 이렇게 하면 어디 월드상에 있는 메인 카메라인데 어떤 메인 카메라야? 여기 보면 태그가 메인 카메라로 되어 있는 요 녀석인 거예요. 오케이? 태그가 메인 카메라로 되어 있는 요 녀석이 바로 카메라 점 메인 했을 때 찾아주는 녀석이야. 오케이? 얘 transform에 transform에 점 하면 어떻게 돼? 여기에서 얘가 가지고 있는 속성 기능 중에 난 뭐가 필요해? 방향을 변환해. 얘가 향하는 방향으로 변환해주는 함수가 필요해. 그래서 transform direction이라는 애가 있어. 여기다가 어떤 거를 이 dir, 내가 위에서 구한 이 dir을 넘겨줄 테니 너는 네가 바라보는 방향으로 transform 해줘라.
변형해달라. 오케이? 이해됐죠? 자, 이렇게 해놓고 저장을 하고 실행을 해봅시다. 그러면 다시 로컬로 여기 요 부분을 다시 이렇게 로컬로 요거 로컬로 만들어 놓고 자, 플레이 해놓고 보자. 그러면 카메라를 내가 지금 이렇게 회전했어. 그럼 파란색이 회전하지, 그지? 가볼게. 이제 얘가 향하는 방향으로 이렇게 가지. 그지? 얘가 향하는 방향으로 이제 앞으로, 뒤로, 좌로, 우로 이렇게 움직이지. 얘가 향하는 방향으로. 맞아요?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카메라가 향하는 방향으로 이동하기 여기까지 해봤어요.